혹시 스마트폰 설정 하나 때문에 내 사진, 계좌, 위치 정보가 지금도 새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최근에 실제로 누군가 남의 유심을 몰래 복사해 금융 정보까지 털어간 사건이 있었죠. 바로 SKT에서 발생한 유심 도용 사건입니다. 그런데 더 무서운 건 그런 전문 해킹보다도 우리가 무심코 켜둔 스마트폰 설정 하나가 내 개인 정보를 흘러나가게 만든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삼성폰 사용자라면 반드시 꺼두어야 할 보안 설정 7가지 지금 바로 하나씩 점검해 보겠습니다. 복사한 계좌번호, 아직도 폰에 남아 있습니다. 첫 번째 확인할 설정입니다. 계좌번호나 인증번호 복사해서 문자나 카카오톡에 붙여넣기 하신 적 있으시죠? 그런데 그 내용이 복사하고 바로 사라지는 줄 아셨다면 지금부터 꼭 주목해주세요. 사실은 그 정보가 스마트폰 안 어딘가에 그대로 남아있을 수 있습니다. 이 공간을 클립보드라고 부르는데요. 우리가 복사할 때마다 정보가 잠깐 저장되는 일종의 임시보관함입니다. 먼저 평소에 메시지를 보내시는 곳으로 가볼게요. 카카오톡으로 먼저 들어가주세요. 카카오톡 클릭. 복사하고자 하는 내용을 꾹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복사 클릭. 하면 클립보드에 복사되었어요라고 글씨가 떴죠. 어, 메시지 입력란을 클릭해줍니다. 밑에 방금 복사한 내용이 나오죠. 엑셀 표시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섯 개의 아이콘이 보이죠. 그 중에 네 번째 메모판 모양 이게 바로 클립보드예요. 클릭해보겠습니다. 맨 마지막이 제가 방금 복사한 내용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쓰여져 있죠. 그냥 저도 모르게 복사했던 내용들이 저장되어 있습니다 이곳에 계좌번호, 카드번호 같은 민감한 정보도 쌓일 수 있다는 겁니다 비밀번호 혹은 연락처 저도 모르게 복사했던 내용들이 클립보드에 정보로 들어가 있다면 일부 악성앱이 클립보드 정보를 몰래 들여다 볼 수가 있어요 실제로 이런 방식으로 개인정보가 유출된 해킹 사례도 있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막을 수 있을까요? 중요한 정보는 직접 입력하세요 복사하지 마시고 중요한 계좌번호나 비밀번호의 경우 꼭 직접 입력하세요. 조금 귀찮더라도 클립보드에 남기지 않으시는 게 가장 안전합니다. 그리고 복사 후엔 다시 다른 글자를 한번더 복사해주세요. 안녕. 이런 식으로 해서 복사. 기존 내용을 덮어주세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아까 클립보드로 가서 수동으로 삭제하시는 방법입니다. 수동으로 클릭하셔서 삭제. 눌러주시면 됩니다. 이번에 문자 메시지로 가볼게요. 클립보드 클릭. 똑같이 모두 지워진 게 보이시죠? 특히 카카오톡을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 설정도 꼭 바꿔주세요. 카카오톡 키보드에 들어오셔서 설정 버튼을 눌러줍니다. 밑으로 내리셔서 클립보드의 스크린샷 저장을 비활성화 해주세요. 대부분 이렇게 켜져 있으실 거예요. 이 기능이 켜져 있다면 통장 잔고 캡처나 신분증 사진이 클립보드에 의도하지 않게 남아 있을 수 있어요. 그러니 꼭 비활성화해 주셔서 회색으로 변경해 주세요. 진단 데이터 전송. 내가 뭘 하는지 다 보낸다고? 두 번째로 꺼야 할 설정은 진단 데이터 보내기 기능입니다. 이름은 조금 생소하시죠? 하지만 이 기능은 켜져 있으면 내가 어떤 앱을 얼마나 자주 쓰는지, 언제 켜고 끄는지 이런 정보들이 고스란히 수집되어 삼성 서버로 전송될 수 있습니다. 쉽게 말하면요. 스마트폰이 내 사용 습관을 실시간으로 보고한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됩니다. 하루에 내가 유튜브를 몇번 켰는지, 어떤 뉴스 앱을 오래 봤는지, 심지어 밤몇 시쯤 스마트폰을 자주 쓰는지까지요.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이런 정보가 외부에 계속 넘어간다고 생각하면 좀 찜찜하시죠? 더 중요한 건이 정보들이 광고에 활용되거나 맞춤형 스미싱 문자 타이밍 예측에도 악용될 수 있다는 분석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이른 새벽에 일어나 자주 스마트폰을 보는 사람에겐 그 시간에 스미싱 메시지를 보내면 클릭할 확률이 더 높아지겠죠. 그래서 이 기능은 꺼주는 걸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설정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톱니바퀴 설정 클릭. 밑으로 내리셔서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찾아주세요. 클릭. 맨 밑으로 내려주시면 기타 개인정보 설정이 있습니다. 기타 개인정보 설정 클릭. 하시면 상단에 진단 데이터 보내기 기능이 있습니다. 이 기능을 클릭. 해서 꼭 동의합니다를 지워주셔야 돼요. 확인. 눌러주시면 회색으로 변한 거 보이시죠? 이렇게 되면 진단 데이터 보내기가 차단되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가지 더 이어서 꼭 설정하셔야 하는 게 있습니다. 내 폰이 내 이야기를 엿듣는 것 같다면 이걸 설정해 주세요. 어 언니 나 어제 친구랑 통화하면서 관절 영양제 얘기했거든요. 근데 오늘부터 유튜브며 네이버며 죄다 그 광고만 나오는 거야. 이거, 제 핸드폰이 제 말을 듣고 있는 거 아닐까요? 이런 경험 한 번쯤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저도 있어요. 사실은 스마트폰이 대화를 엿듣는 건 아니고요. 내 검색 기록, 사용 습관을 분석해서 광고를 딱 맞춰서 띄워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 있는 게 바로 광고 아이디입니다. 이 기능이 켜져 있으면 기업은 내 행동 패턴을 기반으로 맞춤 광고를 계속 보여줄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 설정도 꼭 꺼두셔야 광고가 나를 덜 따라오게 됩니다. 이 기능 꺼두시면 뭐지? 어떻게 알았지? 하는 찜찜한 광고 노출을 확실히 줄일 수 있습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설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그런 다음 오른쪽 상단에 돋보기 보이실 거예요. 돋보기를 눌러주세요. 검색창에 광고라고 써줍니다. 광고 누르시면 밑에 광고 밑으로 내리시다 보면 광고가 보이실 거예요. 한번 더 클릭해 주십니다. 그러면 광고 아이디 삭제라는 게 보이실 거예요. 광고 아이디 삭제 또는 맞춤 광고 제한이라고 뜰 거예요. 클릭하시면 광고 아이디 삭제 버튼이 나옵니다. 버튼을 클릭해 주세요. 그럼 끝난 겁니다. 화면 꺼도 앱은 움직인다. 스마트폰 화면은 꺼져 있는데 배터리는 금방 닳고 발열도 심하고 혹시 이런 느낌 받아보신 적 있으신가요? 앱을 쓰지 않아도 일부 앱들은 몰래 백그라운드에서 실행되기 때문입니다. 이런 앱들은 위치 정보나 사용 습관, 문자 접근 같은 민감한 정보에 허락 없이 접근할 수 있어서 배터리뿐 아니라 개인정보 보안에도 영향을 줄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소개해드리는 설정은 자주 안 쓰는 앱의 활동을 제한해서 이런 문제를 예방하는 방법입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톱니바퀴 설정 앱을 엽니다. 배터리 및 디바이스 케어 혹은 배터리를 클릭해주세요. 위쪽에 백그라운드 앱 사용 제한이라는 항목이 보이시죠? 클릭 사용하지 않는 앱을 절전 상태로 전환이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지금 회색으로 되어 있는 걸 클릭하셔서 파란불로 켜 두세요. 이렇게 파란불로 켜 두시면 30일 이상 사용하지 않은 앱은 자동으로 활동이 제한됩니다. 하지만 자동 설정만으로 모든 앱이 차단되진 않습니다. 광고 앱 출처가 불분명한 앱, 최근 설치한 앱 등은 자동 분류에서 빠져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직접 앱을 골라서 절전 상태나 초절전 상태로 추가해 주는 과정도 꼭 필요합니다. 밑에 보시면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 절전 상태는 앱의 활동을 일부 제한하는 기능이고요. 초절전 상태는 백그라운드 실행을 막아주는 기능을 합니다. 정말 사용하지 않는데 간혹 가다 한번 사용할 일이 있다 하는 것들은 초절전 상태로 묶어주시면 좋습니다. 특히 보험회사나 병원 같이 자주 사용하지 않는 앱 위주로 체크해 주세요. 이 설정만 해두셔도 배터리는 오래 가고 개인정보 노출도 줄어들고 스마트폰이 한결 가볍고 쾌적해집니다. 앱도 사람처럼 쓸땐 쓰고 안쓸땐 쉬게 해주는 습관. 지금 한번 점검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사진 한 장에 우리 집 위치가 담겨 있다면 여행 사진 찍었는데 상대방이 어디 갔다 왔구나 하고 딱 맞춰보신 적 있으신가요? 놀랍게도 요즘 스마트폰 사진에는 촬영한 위치 정보가 자동으로 저장돼 있습니다. 예를 들어 손주 사진을 집 앞에서 찍고 지인 단톡방이나 다른 사람에게 보냈다고 해 볼게요. 겉으로 표시가 안 나지만 그 사진 안에는 우리 집 위치 좌표까지 숨겨져 있을 수 있습니다. 이 기능을 위치 태그라고 하는데요. 갤럭시 폰은 대부분 기본적으로 켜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사진이 누구를 거쳐 또 다른 데로 공유되거나 카카오 앨범이나 클라우드에 올라가면 내가 원하지 않게 우리 집 위치가 외부에 노출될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지금부터 이 기능 꺼두는 방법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카메라 앱을 실행해주세요. 클릭, 톱니바퀴 설정 아이콘을 눌러주세요. 아래쪽으로 내리시다 보면 중간쯤에 위치 태그라는 기능이 보입니다. 이게 아마도 파란색으로 되어 있으실 거예요. 이걸 오프 회색으로 바꿔줍니다. 이걸 회색으로 꺼주셨다면 이제부터 새로 찍는 사진에는 위치 정보가 저장되지 않습니다. 간단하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전에 찍었던 사진은 서울 특별시라고 적혀있죠? 설정 이후 사진에는 장소가 남아있지 않습니다. 사진 정보를 클릭하면 자세한 주소까지 나올 수 있으니 꼭 꺼주세요. 와이파이 자동 연결, 해킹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딸집이나 자주 가는 친구집에 갔는데 전에 한번 연결해뒀던 와이파이가 자동으로 딱 연결되니까 와, 편하네. 하셨던 적 있으실 거예요. 이렇게 믿을 수 있는 장소에서는 자동 연결 기능이 참 편리하죠. 그런데 문제는 카페나 병원, 지하철 같은 공공장소에서도 예전에 한번 연결됐다는 이유만으로 그냥 자동으로 연결돼 버릴 수 있다는 점입니다. 누가 만든 건지도 모르고 직접 확인하지도 않았는데 스마트폰이 혼자서 알아서 연결을 해 버리는 겁니다. 더 조심해야 하는 건 해커가 예전에 쓰던 와이파이 이름과 아주 비슷하게 만든 가짜 와이파이에 폰이 자동으로 연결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실제로 뉴스에 나온 사건을 예로 들어 볼게요. 예전에 연결했던 와이파이 이름은 카페123 와이파이였는데요. 해커가 이름을 아주 교묘하게 카페123 w1파이로 바꿔서 사람들이 모르고 자동 연결되게 만든 겁니다. 알파벳 i 대신 비슷한 숫자 1로 바꾼 거예요. 겉으로는 인터넷이 잘 되고 아무 문제 없어 보여도 내 정보가 그대로 노출되는 위험한 연결이 되는 겁니다. 스마트폰이 내 허락 없이 아무 와이파이와 연결되지 않도록 설정해 주는 게 무척 중요합니다. 위에서 아래로 내려주세요. 설정 앱을 열어줍니다. 연결 항목을 눌러주세요. 그런 다음 와이파이 눌러줍니다. 위에 점세개 있죠? 점세 개를 클릭 고급 설정을 눌러 줍니다. 하스팟 2.0이라는 항목이 보이실 거예요. 기종에 따라 공용 네트워크 자동 연결 혹은 와이파이 자동 켜기라고 보이는 항목이 있을 겁니다. 보이시는 항목을 오프로 바꿔 주시면 됩니다. 이 설정만 해 두면 내가 허락하지 않은 와이파이에 자동으로 연결되는 걸 확실히 막을 수 있습니다. 요즘은 와이파이조차 그냥 연결되겠지가 아니라 이게 안전한 연결인지 내가 확인해야지 하는 습관이 필요합니다. 불필요한 와이파이 연결은 미리 차단해 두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이상한 앱, 내가 깔았는지도 모르게 들어올 수 있습니다. 요즘은 앱 하나만 잘못 깔아도 내 스마트폰 안에 정보가 몽땅 털릴 수 있습니다. 예전처럼 바이러스가 튀어나오고 경고창이 뜨고 이런 게 아니라 표시도 없이 조용히 깔리는 악성 앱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 문자로 택배 조회나 쿠폰 받기 링크가 와서 그냥 눌렀는데 그 안에 가짜 앱이 몰래 설치되는 경우 실제로 많습니다. 무서운 건 본인이 직접 설치했다는 사실조차 기억이 안날 수도 있다는 점이죠. 그래서 꼭 꺼두어야 하는 설정이 있습니다. 바로 알수 없는 출처의 앱 설치 차단 기능입니다. 이 설정을 켜두면 내가 허락하지 않은 경로로 오는 앱이 절대 설치되지 않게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나도 모르게 뭘 눌렀는지 기억이 안날 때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 설정이 보안의 마지막 방어막이 돼줄 수 있습니다. 설정 앱을 열어니다 아래쪽 메뉴 중 보안 및 개인정보 보호를 누르세요. 클릭. 그 안에 기타 보안 설정 항목으로 들어갑니다. 기타 보안 설정 클릭. 거기서 출처를 알수 없는 앱 설치 메뉴를 찾으세요. 들어가 보면 스마트폰에 설치된 앱들이 각자 앱 설치 권한을 갖고 있는 목록이 나옵니다. 낯선 앱이나 광고용 앱, 최근 설치한 앱이 허용으로 되어 있다면 꺼주세요. 직접 확인해 주셔야 되는 내용이기는 해요. 가장 안전한 방법은 모두 허용 안함으로 바꿔두는 것입니다. 이 설정 하나만으로도 이상한 앱이 몰래 깔리거나 내 스마트폰을 누군가 들여다보는 창문이 생기는 걸 미리 막을 수 있습니다. 한 번만 손보시면 앞으로 훨씬 안심하고 스마트폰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스마트폰에서 꺼두면 좋은 보안 설정 7가지를 함께 알아봤습니다. 하나하나 따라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고요 사실 이 중에 딱 한두 가지만 바꿔주셔도 내 개인정보가 새어나가는 걸꽤 확실하게 막을 수 있습니다 특히 시니어분들은 스마트폰을 아주 익숙하게 쓴다기보단 필요해서 쓰는 경우가 많다 보니 기본 설정에 신경 쓰지 못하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번 영상이 그 부분을 미리 점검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그걸로 충분히 보람 있습니다 혹시 주변에 형님 아우 지인분들 중에 이거 알려주면 좋겠다 싶은 분 있으시면 이 영상 한번 꼭 공유해 주세요 이거 하나만 꺼도 좀 안심되더라 한마디 해주시면 그분의 스마트폰도 한결 안전해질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이렇게 꼭 필요하지만 잘 모르고 지나치는 스마트폰 정보 어렵지 않고 따라하기 쉬운 설정팁들 계속해서 꾸준히 알려 드릴게요 영상이 괜찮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행복한 일상 보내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축복합니다.